전국 방방곡곡 건강한 밥상을 찾아 떠나는 건강밥상 온. 오늘은 경상남도 양산시 물금읍에 찾아왔습니다. 불금 아니고 물금읍이에요. 여기가 새로 생긴 신도시라고 하는데요. 잠깐 나가서 보니까 아파트도 많이 지어져 있고 또 길가에는 또 이렇게 똑바로 된 길로 이렇게 잘 만들어져 있는 도시더라고요. 그런데 오늘 많이 더워서 그런지 밖에는 개미 한 마리도 지나다니지 않은 조용한 도시였어요. 이 더운 여름에 저희가 몸 보신을 좀 하고자 이렇게 맛있는 음식을 또 먹으러 왔는데요. 저 혼자 맛있는 음식을 먹을 수는 없고 또 오늘 저와 함께 동행하실 분을 또 소개를 한번 시켜드리도록 할게요. 일명 맛주머니라고 불리는 맛주머니 권금향 간호사 선생님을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아주머니 아니고 맛주머니 권금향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요즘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저희가 몸보신도 조금 해야 되고 그러는 상황이에요.
너무 더우니까 막 조금 지치기도 하고, 예, 그리고 자꾸 이렇게 땀을 흘리니까 이 원기 회복을 위해서 뭘 좀 잘 먹어줘야 된다라는 생각도 듭니다.
너무 더워요. 네. 맞아요. 맞아요. 또 지금 저희 좀 저기압인 것 같지 않으세요?
저기압, 제 기분이 저기압입니다.
<laughs> 네, 저기압일 때는
네, 고기, 고기.
<laughs> 고기 앞으로.
네, 고기 앞으로.
<laughs> 맞아요.
예, 네, 네.
고기 앞으로 와야 돼요. 저희가 그래서 고기 앞으로 왔습니다.
잘 왔습니다.
네, 네.
우리 오늘 너무 기대됩니다, 오늘.
<laughs> 네, 저희 이 집이 지금 숯불갈비 집인데 또 숯불갈비랑 잘 어울리는 여름에 또 대표 음식이 있지 않습니까?
네. 예, 냉면?
냉면과 함께 또 먹고 싶고 또 한 가지 여기 집에 또 특색 있는 음식이 하나 있더라고요.
냉면, 네.
네, 청국장.
청국장. 마무리는 밥과 된장 아닙니까? 근데 된장이 아니고, 어머나, 기대된다.
네, 근데 여기는 예, 청국장. 너무 기대되죠, 그죠? 빨리 먹어보고 싶은데 지금 청국장 요리 혹시 잘 하세요?
예. 예, 예, 예. 청국장을 싫어하진 않습니다. 예, 예.
오늘 그 비법을 또 우리 대표님, 그 사장님 한번 또 예, 배워보는 시간, 그런 시간을 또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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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 병원에 계시면 병원에 또 식사가 잘 나오지 않습니까?
네.
예, 그 식사에 버금가지 않는 또 우리 이 지금 오늘 먹는 갈비를 또 우리 환자분들에게 많이 소개시켜 주시고 이렇게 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건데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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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기대가 큽니다. 우리 지금 그러면은 <laughs> 사장님 한번 모시고 메뉴 추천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사장님 어서 오세요.
예, 반갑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네.
너무 멋지게 생기셨어요.
아우, 인상이 너무 좋으세요.
네.
손님들 너무 편안해 하실 것 같아요.
네.
네.
우리 사장님 고깃집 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제가 부산에서부터 한 지는 한 10년 가까이 되고요.
오, 네.
지금 이 자리에서 한 지는 1년 6개월 정도 됐습니다.
혹시 뭐 여기 하시기 전에는 어디?
예, 부산 용호동에서 하다가 예.
용호동에서요. 거기도 이렇게 고깃집을 하셨었어요.
예, 같은 메뉴로 똑같이.
근데 어떻게 이렇게 오시게 되셨어요?
잘 하다가 이제 코로나 와가지고 조금 힘든 시기에 조금 쉬다가 다시 한번 이렇게 또 해보자 싶어가지고 거기 잠시 쉬면서 이제 장소 알아보면서 하다가 여기까지 오게 됐습니다.
네.
<laughs>
우리 그 옆에 지금 계시는 우리 간호사 선생님 잠깐 소개시켜드리자면 우리 그 병원에서 간호 대빵하고 계시는 분이거든요.
예, 예, 예.
제가 옆에서 살짝 또 한번 보면은 환자를 그렇게 정성스럽게 대해주시는, 그만할까요? <laughs>
<laughs>
오늘 맛주머니 잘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뭐든지 정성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예, 그럼요, 그럼요.
네, 네.
특히 음식은 정성이 빠지면은 아무리 맛있는 조미료가 들어가도 필요 없을 것 같아요.
그렇죠. 맞아요. 거기다가 또 고기뿐만 아니라 또 청국장도 여기서 또 직접 하신다고 들었거든요.
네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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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너무 구수하고 맛있을 것 같아요.
예.
네.
이거는 어디서 뭐 배워왔다기보다는 제가 어렸을 때부터 우리 어머니께서 집에서 그냥 우리 먹는 대로 해먹는 대로 하던 건데, 이제 그거를 부산에서 제가 장사할 때부터 그때는 이제 어머니가 가까이 계셔서 어머니께서 많이 도와주셨어요. 예, 여기는 이제 양산 오다 보니까 어머니는 이제 이렇게 못 오시니까 제가 그걸 이제 직접 보고 배워가지고 여기서는 제가 직접 하고 있습니다.
네네네.
우리 맛주머니님은 청국장 혹시 담그실 수 있어요?
저는 그 주로 홈쇼핑을 <laughs> 이용하고 있습니다.
<laughs> 주로 쇼핑, 예.
네, 바쁜 이유 때문에 예, 홈쇼핑 이렇게 사각 바로 나옵니다.
맞습니다. 예.
뭐 없는데 넣기만 해, 예, 그랬는데 오늘 그 직접 담근 이 청국장을 맛보는 게 너무 기대되고 한번 열심히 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예, 예.
<laughs>
예, 예. 우리 그러면 메뉴를 어떤 거를 한번 먹어보면 좋을까요?
예, 일단 저희 집에서는 이제 최고 제가 권하고 싶은 거는 양념 돼지갈비.
양념. 어,
예, 양념, 예, 메인 메뉴.
그게 메인 메뉴. 네.
뭐 거기다가 곁들여서 생고기를 드시고 싶으면 뭐 생삼겹도 있고, 그 다음에 뭐 구수한 고소한 차돌박이도 있고, 예, 있습니다.
네, 네. 아, 네.
있는데 제가 제일 권하고 싶은 거는 양념 돼지갈비에 예, 후식으로 청국장 탁 먹으면은 기가 막힐 겁니다.
양념 돼지갈비. 네. 네, 깔끔하게.
아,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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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희 그러면은 메뉴를 양념 돼지갈비하고 일단 바로 뭐 청국장 같이 한번 같이 먹어볼까요?
청국장. 네. 먹어.
예, 하고, 예, 그러면 또 먹으면서 이야기를 또, 예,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렇게 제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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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메뉴 준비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
네, 맛있게 해주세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배 지금 너무 고파요.
네.
네, 맛있게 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사장님 요거 하나 날라갑니다. 네, 네,
<laughs>
<laughs> 네.
네.
와, 맛주머니님 이거 한번 보십시오. 이 자태를. 아까 이 지금 잠깐 얘기 말씀드렸는가 모르겠는데 다른 갈비집 가면 왜 갈비가 물에 담겨져 있잖아요. 물이 흥건.
맞아, 맞아요.
얘는 물기가 없어요.
그러네요. 간장에 양념이 된 게 아니고.
그죠? 된장에 바르셨대요. 예, 예, 예.
된장.
제가 살짝 물어봤거든요.
아, 네.
된장에 양념이. 예, 예.
해가지고.
맛이, 예.
너무 잡내도 안 나고 너무 맛있을 것 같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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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배가 너무.
배가 고파요.
불만 오면 이제 바로 구워 드릴게요, 제가.
어머나, 너무 맛있겠다.
예. 와, 이게 뭐 냄새 살짝. 음?
음? 된장 냄새 나요?
청국장 냄새 나는데.
청국장 냄새 나요?
이 청국장 콩 냄새 아이가.
어머, 근데 고소한 냄새가 난다.
그죠?
어머, 맛있는 냄새가 난다.
냄새 맡아 코에 묻을게. 코에 묻을게.
배고파. <laughs> 그만 냄새 맡고 빨리 먹어.
불 올 때까지 기다릴 수가 없으니까 우리 요거라도 먼저 한번 드셔보세요.
예, 예. 아유, 요거 좀 먹겠습니다. 네.
예, 먼저 드세요.
네. 형님 먼저, 아우 먼저. 네.
<laughs> 이거는 이렇게 또 찢어 먹어야 맛있잖아요. 예, 한번 찢어주세요.
그렇죠. 예, 막 확확 찍겠습니다.
맛있게.
요래, 요래.
옛날에 왜 친구들하고 먹고 이러면은 그 조금 맛을 아는 애들은 요 가위에 요거 예, 얄미.
예. 가에 먼저 먹고 얄밉습니다.
<laughs>
아, 누가 그렇게 먹으라 했노? 이렇게 하면서, 네.
중앙에만 남아 있어요.
네. 골고루 먹어라. 이렇게 하면서.
예, 아유.
말 안 듣는 친구들 있습니다.
<laughs> 맞아요.
영숙이 보고 있나?
<laughs>
말 안 듣는 친구.
짠 한번 하고 맛있게 짠.
예, 예, 예. 짠. 네.
바삭바삭.
배가 더 고프다.
<laughs>
맛있어요.
김치가 안 짜고. 네, 네, 김치전 잘못하면 좀 짜거든요.
그렇네요. 근데 이상하게 고깃집에서 이렇게 나오는 김치전이나 전들은 왜 이렇게 맛있는 거예요?
네. 왜 이렇게 안 맛있어요?
아, 집에서 암만 할라 해도 안 되더라.
안 돼요.
그죠? 그런 의미에서 한 개 더 먹겠습니다. 예, 예, 예. 조금, 네, 먹겠습니다. 네.
김치도 이런 걸 묵은지라고 하나요? 생김치는 아닌 것 같고.
김치가 맛있습니까?
맛있어요.
요즘에는 K푸드라 해가지고 K푸드, 이렇게 뭐 이렇게 방송에서 많이 보면 외국인들도 김치를 너무 좋아하고
무슨 푸드요? 아, K푸드. 잘 먹어요. 예. 매운 것도 잘 먹고.
김치전도 너무 맛있어 하고 대한민국 사람들이 보통 사람들이 아닙니다.
예.
정말 이 선조의 지혜가 있죠. 진짜 나는 대단하다 싶어요. 맛있다.
맛있다. 뭔가 온다, 온다, 불 온다.
불 온다.
어머나.
와이구야, 불 왔다. 아, 뜨거워. <laughs> 뜨거워. 너무 뜨거워라. 와. 이게 숯불에 고기를 굽는 거랑 우리가 이제 가스불에 굽는 거랑은 차이가 있을 것 같은데요.
당연히 있죠.
네.
이제 고기에 이 훈향이라고 하죠. 숯향이 이렇게 먹어드니까 당연히 고기도 맛있게 되고요.
맞아요.
그 다음에 연해지고요.
아, 연해져요.
그럼요. 육질도 연해지고. 프라이팬에 우리 가스불로 굽게
오.
맞아요.
되면 열이 강하니까 고기가 좀 딱딱해진다고 해야 될까?
그래요?
그런 느낌이고요. 이렇게
그렇구나.
전체적으로 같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부드럽고 연해집니다.
제가 고기도 조금 왜 좀 구워본 사람이거든요. 근데 꼭 집에서 후라이팬에 보면 고기가 돌덩어리가 돼요.
네. 그리고 이렇게 음식이 업그레이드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숯불에다
맞아.
네, 맞습니다.
하니까. 아, 맞아요. 그러니까 음식을 또 어떻게 먹느냐도 되게 중요한데, 예, 이렇게 또 숯불에 탁 하니까 고기가 또 업그레이드 된, 예.
맞아요. 업그레이드 됐네. 이 다 같은 똑같은 고기라도 굽는 거에 따라 다른 것 같아요.
음, 음.
이게 구워질 동안 이 한 개 더 먹어야 되겠어요. 이 김치전도 직접 하신 거잖아요.
네, 그럼요.
이거 직접 지금 방금 구워주신 거잖아요.
네. 네, 네, 맞습니다.
너무 맛있어.
예, 손님들 오실 때 바로 제가 직접 구워서.
이거는 무한 리필입니까?
예, 무한 리필입니다. 그런데 고기를 한번 드셔보세요.
네.
아마 그게 생각 안 날 겁니다.
아, 그래요. 지금은 이거밖에 안 먹어서 그런가 이게 제일 맛있네.
아니, 벌써 굽기도 전에 고기가 향이 너무 맛있는 향이 나네.
맞아요.
네.
아마 드셔보시면은 확연하게 다르다는 걸 느끼실 거예요.
네, 아유, 궁금하다.
딴 집 갈비하고.
음.
이게 맛있게 싸먹는 혹시 비법 같은 거 알려주실 거 있으면.
네, 일단은 저희 갈비는 고기 먼저 한번 한 점 딱 먼저
네.
어떤, 아, 그렇게 할까요?
드셔보시고, 고기만 먼저.
네.
그러니까 딴 집과의 고기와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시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취향껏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예. 고기 한번 드셔보세요.
네, 고기를 한번 맛보겠습니다. 뭐, 음, 음,
뭐 어떻게 맛이 좀,
간장 베이스가 아니고, 그러니까 된장, 그 콩 냄새가 납니다. 된장 냄새가 나네요.
아, 저도 한번 먹어볼까요?
음,
네, 드셔보세요.
맛있네요. 음, 간장이 아니라서 못 먹었어요. 그쵸? 콩, 끝에 향이 약간 진짜 커피 향처럼 이렇게 약간 된, 그죠?
뭔가,
향이 있어요, 이 집에.
뭔가 달라요. 그냥 일반적인 돼지갈비집에서
음,
네네네.
먹는 거랑 단맛이 조금 없고
다르네요. 어, 네.
예, 짠맛도 좀 덜하고요.
건강한 맛. 네, 그죠?
맞아요.
음.
약간 그 양념갈비 먹으면 뭔가 조금 내 몸한테 미안한 항상 그 마음이 있거든요.
달기만 할 것 같은데 그게 아니고, 오, 정말 맛있습니다, 사장님.
맞아요.
한 점 더 먹어도 돼요?
계속 먹고 싶어.
<laughs>
네, 이제는 여기
<laughs>
네.
양파를 앞접시에 덜어가지고
예, 예. 예, 예.
여기 소스는 아까 예.
예, 예, 소스를 같이 살짝만 곁들여 같이 드시면 돼요. 예, 예.
양파랑 이렇게 섞어가지고, 네.
예, 예. 살짝 해서
우리 미녀 MC, 우리 미녀 MC, 우리 건강 챙겨야 됩니다.
건강에 이렇게 해서 직접 만드신 소스를 곁들여 가지고
네, 네. 소스가 조금 넉넉하게 뿌릴까요?
이게 먹고 난 뒷맛도 뭔가 뭐지?
맞죠?
예, 달라요. 뭐지?
약간 향이 있어요.
많이 먹어도 내 몸한테 안 미안할 것 같은 그런 기분?
맞아요. 아니, 진짜
그 다음에 양파하고 한번 같이 한번 곁들여서 한번 드셔보세요.
네, 네.
네.
제일 먹음직스럽게 생긴 걸로 하나.
한번 드셔보세요.
네, 그래가지고 요 정도. <laughs>
너무 맛있게 먹는다.
이게 무슨 느낌인지 알겠어요. 식감이 아삭아삭하면서 더 개운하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네네네. 그 다음에는 여기 저희만의 이 파무침인데 요걸 한번 곁들여서 또 다르게 한번 드셔보세요.
네, 그죠? 좀 달라졌죠?
네네.
사장님, 숯불에 구웠는데도 고기가 딱딱하지 않고 부드럽네요.
고기 자체가 이 된장하고 같이 숙성이 돼가지고 더 연육작이 더 좋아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근데 보통 이렇게 돼지갈비 먹으면 좀 달다 해서 어른들 싫어하시는 분이 있는데 전혀 달지
그죠?
네, 저희 고기는 드셔본 분들은 다들 만족하세요.
않고 물리지 않고 계속 먹겠습니다. 그렇죠.
예.
근데 다 먹고 나도 숯불 향도 있지만 이 고기 특유에서 나는 냄새가 있어요. 난 지금 제가 느끼기에는 약간 커피 향처럼
아까 커피콩 향 약간
그런 느낌이 나요.
깔끔하네 맛이.
맛있습니다, 사장님.
아유, 감사합니다.
사장님, 이것도 하나 또 날라갑니다. 네네네. 아유, 하트, 오늘 하트 많이 날렸습니다. 네.
우리 훈남 사장님께 자꾸 이렇게 하트 날리시면 되겠습니까?
아이고, 아이고, 또 사모님 계시던데 조심해서 날리겠습니다. 네네네네.
이거.
예, 그거랑 또 같이 드시면은 또 다른 느낌이 또 드실 겁니다.
근데 이렇게 콩나물을 또 해갖고 이 손 많이 갑니다. 이 정성 없으면 안 돼요.
이거 따듬으려고 하면
맞아요.
엄마가 드라마 보고 앉아 있는데 그 재밌는 걸 보는데 콩나물 따듬으래요.
따듬어야죠.
아, 집중이 안 돼. 집중이 안 돼. 드라마에 집중이 안 돼요.
다음에 오시면 파채 한번 드셔보세요. 여기에 콩나물이 들어가 있어갖고 식감이 더 맛있고 맛이 좋습니다.
난 이거랑 더 잘 맞아요.
맛있죠? 맞아요. 사장님, 파채가 맛있어요.
네, 파채랑도 되게 잘 어울립니다. 네.
아, 진짜 어울린다. 그죠?
맛있네요. 이렇게 먹으니까. 고기 많이 구워졌어요. 이거 좀 맛주머니님.
예.
이번에는 요거랑도 한번 싸 먹어보세요.
네네.
예.
예, 고추 겉절이하고도 한번, 예.
그러니까 방아가 들어가서 깔끔한 맛이 나더라고요.
아,
아마 그것도 진짜 괜찮을 겁니다. 예.
이거 집에서 장아찌를 담아봤지만 이거 정말 정성이거든요. 예, 이게.
사실 저는 이건 처음 먹어보거든요. 방아가 들어간 거.
그렇게 하는 데가 이렇게 만드는 데가 잘 없을 겁니다.
잘 없어요.
근데 고기하고 굉장히 잘 어울려요.
없어요. 어울려요. 예.
예, 예.
사장님, 이거 몇 인분이에요?
네네. 예, 금방 이게 제가 준비한 게 5인분입니다.
이렇게 많아요?
아, 이게 저희 고기가 보시면은 수분이 전혀 없고요.
네. 네.
고기에다가 그냥 양념을 바른 듯한 고기이기 때문에 딴 집 흔히 말하는 물이 가득 들어있는 고기보다는 훨씬 양이 많습니다.
아.
이게.
아, 그래서 그렇구나.
이게 흔히 말해서 딴 집의 고기들은 그냥 예를 들어서 1인분에 뭐 300g 그러면은 그 안에 양념 무게가 거의 제가 볼 때는 3분의 1 이상을 차지하거든요.
아, 양념이 뭐. 그렇지.
근데 저희는 그람수는 작은 대신에 그 무게가 거의 다가 그냥 고기 무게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아,
그러니까 우리도 물 많이 먹고 자면 그 다음날 아침에 퉁퉁 부어 있는데, 근데 여기 퉁퉁 부어 있다가 물기가 쏙 빠지면
그렇구나. 네.
그렇죠.
작아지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얘는 그냥 이제, 예, 똑같네.
그냥 양념만 발라가지고. 이게 된장 베이스로 해가지고 너무 맛있네요.
참, 양심적인 고기네.
네.
그렇죠.
<laughs> 네.
정성과 양심이 빠져버리면 음식은 아니라고 봅니다.
그렇죠. 어머, 다 굽고 남는데 물기가 하나도 없이 된장만 있네.
그러게요. 우리 여름에 맨날 이렇게 방송하는 우리 미녀 MC, 네, 미녀 MC를 위해서, 예, 우리 미녀 MC를 위해서 제가 한상, 예, 미녀 MC 자, 하세요.
<laughs> 저 누군가요? 그 사람은 누군가요? 아우, 감동적이에요. 죄송스럽게 입 짝 벌겠습니다.
네, 맛있게 먹고, 파이팅.
<laughs>
<laughs>
감사해요.
맛있죠?
또 제가 맛있게 한번, 너무 크면 안 되니까 제일 신선한 상추를 골라서 <laughs> 이걸로 넣고
됐습니다.
얘 좀만 넣고.
이 파절이 맛있다, 그죠?
맛있죠?
아, 너무 맛있고.
그냥 맛있어요. 어떻게 양파 하나 하시고, 얘도 하나 하시고.
많이 넣습니다.
<laughs> 입 운동 한번. 제 사랑하는 마음을 듬뿍 담아. 좀 이렇게 좀, 아, 저번에 이거 끈티 떼라 그랬다. 끈티 떼고.
아이고, 또 이렇게 또 받아 먹습니다.
예.
예, 맛있게 먹겠습니다.
목 찔릴 것 같은데 잘해보세요.
네, 괜찮습니다. 네.
<laughs> 맛있다.
맛있어.
어떻게 먹는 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쌈 싸 먹기, 고기 소스에 찍어 먹기, 아니면은 뭐 명이나물이랑 먹기.
난 솔직히
응?
쌈도 맛있지만
맞아요. 저도.
이게 정말 맛있어요.
적당히 맵고 네, 깔끔해요.
깔끔하고.
그리고 이 약간 느끼할 수 있는 부분을 제가 잡아주는 것 같아요.
이 돼지갈비가 수용성 비타민인 B2가 많이 함유되어 있어가지고 또 지방을 또 이렇게 조금 녹여주는, 저도 많이 먹어야 되는, 그래서 오늘 먹는가 봅니다.
<laughs> 아, 지방을 녹여주는 비타민.
네, 네. 예, 그러기도 하고 또 항산화 작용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노화 방지, 이렇게 탄력 유지, 여성들이 많이 먹어줘야 되는, 예.
오. <laughs>
이게 사실은 돼지고기 그렇게 싫어하시는 분은 잘 없지 않을까, 그죠?
없죠, 맞아.
예, 약간 서민 음식일 수도 있지만 여기 숯불을 가미하니까 조금 음식이 더 한 업그레이드 되는 것 같고, 맛도 너무 좋고 오늘, 예, 굉장합니다.
예. 네.
오늘 특별히 또 청국장이 나왔는데 벌써 나오는데 향이 와, 맛있는 구수한 냄새가 납니다.
네, 좀, 예, 떠봐드릴게요.
한번 떠볼까요?
밑에 콩이 많이 깔려 있어요.
어머, 오, 해물 베이스로 여기, 너무 시원하고 맛있을 것 같은데?
와, 이렇게 생겼구나. 세상. 오.
오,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나 국물 조금만.
아, 예.
오, 자, 한번 먹어볼게요.
국물 조금. 아, 예, 해산물도 들어있고,
예. 이게 해산물을 딱 베이스로 해가지고 청국장을 끓여 놓으니까 이게 약간 좀 탁할 수 있는데 그렇지 않고 너무 시원하고 맛있습니다.
아, 여기 보세요. 이거, 이 사장님이 직접 이거 청국장 만드신 건데 이게 대두가 그냥 그대로 있네요. 아, 이 정말 건강해지는 건강밥상 맞습니다. 아.
꽃게 향도 나고 된장 이 청국장도 나고 이러니까. <laughs> 오늘
전 사실 이 청국장 되게 좋아하거든요. 네.
아,
근데 예전에는 청국장이 좀 고약한 냄새가 나서 좀 싫어하는 사람이 있는데 요즘에는 또 막 집에서 이렇게 만드는 것도 있고 또 사장님은 어떻게 또 하시는지는 모르겠는데 냄새가
네, 맞아요. 음,
저희는 진짜 정통 방식으로 집에서 시골에서 볏짚 구해다가요. 볏짚 다 깔아가지고
그런데 냄새가 많이
예, 그래서 냄새가 덜 납니다.
오,
사실은 여기 보면은 이게 여기 이것만 들어가 있는 게 아니고 이렇게 두부도 넣고 사실 청국장 이게 어르신들도 되게 좋아하시고 소화도 잘 됩니다.
네. 음.
이게 굉장히 소화도 잘 되고 너무 맛있습니다.
이 청국장에는 칼슘, 칼륨, K, K가 많이 들어있어요.
예, 예. 치매 예방도 되고 이 콩 단백질이 사실 갱년기 여성한테도 굉장히 좋습니다.
오.
그래서 사실은 그 여성분들이 이게 갱년기 겪으시는 분들이 이제 대두를 이렇게 먹기는 불편하니까 이거 환으로 만들어 가지고 많이 드시거든요.
아, 봤어요, 저도.
네네네.
진시장에 팔아요.
예, 그 어머님들 많이 드십니다.
아, 그래서 드시는구나.
저도 같이 이제 동년배나 아니면 선배님들이 이 청국장 이 환을 한번 먹어봐라.
음,
그래가지고 저도 건강식품 코너에 가가지고 이걸 제가 갖고 왔거든요.
아,
그래서 이제 먹고 있는데 이 이제 나이가 들고 이제 건강을 찾아야 될 나이가 됐거든요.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대두의 효과, 그다음에 이 청국장 이런 것들이 진짜 몸에 좋다는 거.
그럼 우리 아까 그 청국장 효능에 대해서 잠시 이제 했는데요. 이 저희 지금 근무하시는 곳이 요양병원이시지 않습니까?
네네네.
그 요양병원 환자들은 제가 알기로는 거동이 많이 안 되시고 누워 있는 환자들이 많고 그래서 이제 식사는 하시는데 못 움직이니까 또 이렇게 장 활동이 안 되고 이런 분들한테는 딱이겠는데요.
좋죠. 그래서 우리 그 보호자분들이 주로 이제 이렇게 이런 청국장이나 이런 걸 드릴 수가 없으니까 두유를 많이 사다 주십니다.
아, 두유.
예, 예. 두유도 나쁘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두유 요즘 나오는 제품들 해가지고 갖고 오셔갖고 하나씩 이렇게 또 드리기도 하고, 괜찮습니다.
그러니까요. 이게 우리 병원에 얘기하셔가지고 청국장 요리도 한번, 예, 그 한번 부탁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오늘 먹어보니까 맛도 있고 또 좋은 것 같아요.
네.
예.
어르신들 아마 이게 다 한 번씩 드셔보셨던 음식이라 말씀은 못 하더라도 아마 마음속 어딘가에 또 청국장에 대한 생각이 있으신 분도 있으실 수 있으니까 아마 병원 가면 또 영양가에 한번 얘기를 해봐야 되겠네요.
음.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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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아우, 맛이 있습니다.
잘 먹었어. 말이 안 나오면 지금. 아, 저도.
우리 일단 인증샷.
이렇게 딱딱해.
네, 요게 보통 인증샷이라고 합니다. 네.
너무 잘 드셨습니다.
<laughs> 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예, 예. 아, 저도 맛있게.
덕분에.
네, 저희가 다 맛있게 또 먹고 또 거쳐야 될 또 평가가 하나 남아 있습니다. 참 이 시간 되면 정말 냉정하게 해야 되기 때문에 고민도 많이 되는 시간인데요.
네, 네.
일단 세 가지입니다. 가격, 맛, 건강. 예, 아무래도 이제 간호사 선생님이시니까 그 건강 부분하고 또 맛까지 평가해 주시면 제가 또 가격을 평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잠시 생각하실 시간 좀 드릴까요?
네, 네. 뭐 깊이 생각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아, 오늘 뭐, 예, 예, 그 정도로.
저는 예, 좀 진심입니다. 예, 오늘 이렇게 따로따로 해야 되나요?
예, 이게 각각 5점씩이거든요.
네, 네,
그래서 5점, 5점, 5점 해서 이게 커트라인이 12점, 12점을 넘으면은 이 집은 이제 건강밥상 집이 되는 거예요.
음. 아, 네네네네.
예.
일단 맛은 정말 보통 우리가 생각하는 양념 돼지갈비 간장 베이스가 아니고 정말 된장, 그 깔끔하고 된장을 질리지 않게끔 해서 일단 5점 만점에 4.9 드리겠습니다.
와, 이거야.
그리고 그다음 건강, 이 청국장이 더해지면서 4.8 드리겠습니다.
예. 예.
그래서 저는 여기 지금 아이들을 데리고 오든 그다음에 가족 단위로 해서 어른을 모시고 뭐 이렇게 대접을 해도 전혀 손색이 되지 않는 곳이라 생각해서 제가 점수를 후하게 드렸습니다.
와. 예, 예, 후하게.
네네.
일부러 막 이렇게 후하게 안 주셔도 되는데 정말 진심으로.
아니요, 아니요. 아니, 그렇게, 예, 진심으로 맛이 있습니다.
아까 우리 이거 보면은 맞긴 맞습니다.
네. 네, 아이고, <laughs> 예, 마요.
예.
한 공기 뚝 따겠습니다.
<laughs> 네, 저는 이제 가격적인 부분에서는 아무래도 이게 고기 값이 또 나가고 하니까 예, 비쌀 수밖에 없죠.
네. 네, 네. 네.
비쌀 수밖에 없고 또 이제 그 직접 담근 청국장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가격이 좀 나가지 않겠나 싶었거든요.
네.
근데 사장님 이게 지금 얼마, 지금 가격이 어떻게 되시는 거예요? 저희가 먹은 게.
지금 갈비 5인분에 청국장 하나.
5인분을 저희 둘이서 다 먹었어.
오, 소문 날까 봐 겁납니다.
말도 안 돼. 하여튼 뭐 그래가지고 5인분에 어떻게, 예.
<laughs>
지금 드신 게 58,000원이에요.
아, 5인분에 58,000원 하면 대략 한, 예, 예.
네, 청국장 다 포함해서.
다 포함해서 저희가 좀 많이 먹은 편이기 때문에 그렇지.
오, 너무 저렴한 거 아니에요?
일단 1인분은 5인분입니다. 그러면 한 사람당 한 2,000원 정도 되시겠죠.
아, 2,000원? 네, 네, 그렇네요. 네.
고기 먹고 청국장 먹고 이 정도면은 괜찮습니다. 예.
괜찮죠.
예. 그래도 이제 조금 값이 나가는 이유는 아무래도 고기니까, 네, 그렇다고 생각해서 저도 4.9점.
네. 고기니까, 네.
예.
아,
저희 그러면 계산을 하면은 12점이 넘습니다.
넘습니다.
<laughs> 그래서 예, 이 집도 우리가 이제 건강 밥상으로 인정하도록 예, 통과되는 걸로 하고 저희가 사장님 불러서 요 인증서가 있거든요.
네. 아까 넘었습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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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우리 또 맛주머니님께서 또 전달 한번 하는 시간 예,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예, 기꺼이 하겠습니다.
예, 아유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네. 사장님, 상을 한 장 드려야 되겠습니다.
아유,
네, 귀 음식점은 ONN닥터TV의 건강밥상 온, 건강한 맛집으로 선정되었습니다.
아유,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laughs> 네,
<laughs>
아, 이렇게 귀한, 예, 또 좋은 상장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유.
앞으로도 더욱더 맛을 위해서 더욱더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우리 사장님 손님들한테 한 말씀
네, 열심히 맛을 위해서 그리고 속이지 않고 정성과 좋은 재료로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요즘 장사하시는 분 다들 어려운데 그래도 저희 집만큼은 외면하지 마시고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전국 방방곡곡 또 저희는 열심히 돌아다니면서 또 다른 건강밥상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건강밥상 온 다음에 만나요.
다음에 만나요.